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.
제프 베이조스죠. 제프 베이조스가 추구했던 어떤 그 방향은 뭐냐면 원가 구조를 낮게 가져가서 낮은 가격의 제품을 제공해서 그러다 보면 고객이 그 물건을 또 경험할 수 있는 어떤 이런 걸 제공해서 그런 것들을 또 소비자 상품 구성에 있어서 다양하게 좀 더 접목시켜서 그런 거를 통해서 매 회사가 성장하고 매출이 올라가서 그렇게 성장한다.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좀 갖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플라이휠이라는 건 이제 회전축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끊임없이 도는 거죠. 어떤 플라이휠 전략이. 그래서 이런 끊임없는 전략을 이제 쭉 하다 보면 나중에 뭐냐면은 고객을 가다 놓는 거죠. 그래서 그 플라이휠 전략에서 나중에는 고객을 가다 놓는 lock-in 그 전략까지 하는 거죠. 왜냐면 소비자는 그 안에서 이제 쭉 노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은 좀 약간 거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소비자는 그 아마존 세계에 있는 아마존이 부처님이라면은 소비자는 손오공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처님 손바닥 위에 있는 손오공처럼 그 테두리 안에서 돌고 돌고 돌면서 갇혀져 있는 거죠. 이게 바로 아마존의 그 추구했던 가장 큰 전략이고요. 그래서 이런 플라이휠 전략을 잘하는 기업이 아마존이었고, 요즘 들어서 그것도 잘하는 기업이 제가 보기에 스타벅스입니다. 이게 스타벅스도 단순히 뭐 커피만 파는 기업이 아니라 개인별 취향이나 이런 것들을 또 고려해서 또 상당히 보면은 또 각종 혜택도 주면서 금융업도 하잖아요. 여러분들 그 사일런트 오더 있죠. 그 일종의 그게 회계상으로 얘기하면 선수금입니다. 고객 입장에서는 돈을 먼저 내는 거잖아요. 그 돈을 갖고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는 그 돈을 갖고 돈놀이를 하는 거죠. 거기서 또 이자 수익을 얻고, 또 그래서 이자 수익을 얻고 또 그 돈을 갖고 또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고, 여러분들이 사일런트 오더 서비스를 이용할 때 돈을 반환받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갖고 이제 또 돈놀이도 하고, 그 다음에 이런 커피 판매도 하고, 그러면서 금융과 기술과 이 또 아마존의 어떤 스타벅스의 이런 것들을 활용한 어떤 테크핀이 돼버린 거죠. 커피에서 시작해서 쭉쭉 이제 발전시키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그 스타벅스가 어떤 그 아마존과 더불어서 이런 걸 좀 잘하는 기업이다. 저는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전에 아마존은 그 어떤 직매입을 통해 가지고 중소규모 업자들의 물건을 좀 배송해 줬죠. 그래서 이런 효과들이 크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다양한 산업에서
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.